한 2층 주택에서 짐을 꾸리고 있는 소녀 유리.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가지고 놀던 장난감 상자에서 작은 회전목마 오르곤을 발견합니다. 이 음악을 들으면 나는 어김없이 어린아이가 되고 만다. 사랑한다 유리. 여기서 더는 자라지 않았으면 좋겠어. 익숙한 것들, 당연하게 여긴 모든 것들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안녕 나의 어린 시절. 안녕 나의 요람. 안녕 나의 녹턴. 이 작품의 프롤로그는 묘한 대사로 시작합니다. 사랑한다 유리. 여기서 더는 자라지 않았으면 좋겠어. 만갤 호감군이기 할 법한 이야기를 뭔가 그립다는 듯 회상하는 소녀 유리. 그녀의 그리움 속 남자는 다름 아닌 어린 시절부터 자신을 키워준 남자 김도욱입니다. 오수민을 잘 아느냐고요? 잘 안다고 할 수 있죠. 최근에 거취를 알 수 없었는데 무슨 일이죠? 그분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야간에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던 의문의 여자 오수민. 그녀는 김도욱에게 유언을 하나 남기고 떠납니다. 자신이 남기고 떠난 딸아이 유리를 맡아달라는 유언을요. 김도욱은 미혼이고 딱히 유리의 친인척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리를 맡아야 할 이유는 전혀 없지만 일단은 아이의 죽은 엄마의 유언이 그러하다고 하니 김도욱에게 먼저 연락이 간 거죠. 하지만 그 연락을 한 사람조차도 딱히 김도욱이 유리를 맡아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이를 맡기로 하죠. 생판 남이 누군가에게 맡기느니 어린 시절부터 안면이 있던 그가 맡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면서요. 유리를 맡는 것은 꽤나 어려운 일입니다. 오수민은 유리만을 남기고 간 것이 아니거든요. 자신의 아이를 고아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교통사고를 일으켜 어떤 아이의 아버지를 앗아갔죠. 김도욱이 유리의 후견인이 되는 것을 자처한다면 그 유가족의 분노 역시 등에 짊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득될 것 하나 없는 일을 도대체 왜 김도욱은 나서서 한다고 말할까요? 가기 전에 쓸만한 일을 딱 한번 하고 가는군. 죽은 아이의 엄마를 안다고 하기에는 너무 잔혹한 말을 내뱉으며 김도욱은 유리와 함께 살기로 합니다. 이 작품의 주요 인물은 4명입니다. 그 중 3명의 이름은 이미 나왔죠. 이 작품의 key person인 유리, 그리고 그녀의 죽은 어머니 오수민, 그리고 후견인이 된 김도욱. 먼저 유리와 김도욱의 이야기부터 보시죠. 김도욱과 유리는 이제부터 유사 부녀지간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김도욱은 미혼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꽤 오래 사귄 여자친구가 있는 상태죠. 세상에, 이 여자는 김도욱을 엄청 사랑하나봐요. 남자친구가 자기 상의 없이 애를 하나 떡하니 안고 왔는데 가볍게 짜증을 낼 뿐 도욱의 의사를 존중해요. 물론 도욱의 여자친구도 뭔가 매우 싫어하긴 합니다. 유리가 그 여자의 딸이란 이유로요. 하지만 도욱은 유리를 티 한 점 없이 자라게 하고 싶어하지요. 그래서 도욱은 고아원에 있던 유리를 만나 그녀를 안아들고 귓가에 속삭입니다. 적어도 나하고 있는 동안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게 해줄게. 그리고 나중에 어른이 되면 세상에서 제일 괜찮은 녀석한테 보내줄게. 마음은 그렇지만 도욱은 미혼입니다. 당연히 자기 애도 키워본 경험이 없지요. 경제사정도 넉넉한 편이고 교양도 있어서 아이를 기르는데 딱히 물리적인 어려움은 없지만 그에게 당면한 심리적 어려움들이 있죠. 가령 아까는 투덜댄다고 말했지만 만약 김도욱이 결혼이라도 하게 된다면 새엄마가 될 도욱의 여자친구는 여전히 유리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습니다. 아이에게 동화책 인어공주를 사주면서 학교 가기 전에 이걸 보고 세상이 네 뜻대로 안 된다는 걸 깨달으면 더 좋고 같은 이야기를 해대는 중이네요. 그러면서도 은근히 신경을 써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린이용 보정 브래지어를 사서 오며 아직 그런 거 필요 없을걸? 라고 말하는 도욱에게 애들은 순식간에 자라고 여자애라서 신경 쓸 일이 더 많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도욱은 작품을 출마를 합니다. 어린 여자애를 키우는 것은 여러 가지로 기분이 묘해. 조금만 건드려도 바스라질 것처럼 연약한데 다정다감해. 무방비한 채로 사람을 따르는 게 사랑스럽다고 생각되면서도 걱정스러워. 지켜줘야 하는 점인지 버리게 해야 되는 점인지 모르겠어. 그런 어린 여자애들의 특징 말이야. 도욱은 유리가 아직 어린 이 상황에서도 착실하게 아이를 키우는 것에 고민을 하지만 유리가 자라나면서 답을 내리지 못하고 끊임없이 갈팡질팡합니다. 이 소녀는 지켜줘야 되는 대상일까요? 아니면 그 연약함을 버리게 만들어야 될까요? 더 나아가서 그 여자를 겹쳐보아야 할까요? 아니면 그 여자와는 달리 살 수 있도록 보호해야 할까요? 유리는 어린아이에서 소녀, 소녀에서 여학생이 되어갑니다. 그리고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아저씨인 도욱은 그녀에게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대상이자 처음으로 애정을 갈구하게 된 이성이며 어머니를 잃은 이후 자신을 거둬주어 귀찮게 해서는 안 되는 존재인 동시에 자신에 대한 것은 모두 알고 있지만 자신에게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는 그런 복합적인 감정을 갖게 되는 존재가 됩니다. 이런 감정은 글쎄요, 사랑이라고밖에 못 말하겠군요. 하지만 도욱은 그런 유리의 성장과 심리변화의 편린들을 마주하면서 그녀에게서 끊임없이 도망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유리라는 소녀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녀가 어딘가에서 깨부수어지는 것을 경계하기 때문이죠. 도욱은 유리를 키우면서 곤란한 상황들에 처합니다. 티 한 점 없는 아이로 키우겠다는 마음 때문인지 그녀에게 낯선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된다 라는 유괴의 가능성조차 말하지 않았다가 유괴 비슷한 일을 유리가 겪게 만들기도 하고, 예뻐하는 방식이 너무 보호적인 까닭에 유리가 학교에 가는 것을 반대하기도 하고, 자신의 어머니가 죽었음을 알리지 않다가 아이에게 나쁜 것도 가르쳐야 해 라는 말에 흔들려서 홧김에 그녀의 납골당에 데려가 소녀가 혼자 되었음을 강렬하게 알려주고, 자신의 가족이 하나도 없어서 불안해하는 유리에게 같은 침대에서 달래주며 잠에 든 탓에 이후 유리가 그와 함께 잠을 자기 위해서 납골당에 데려다 달라고 자꾸 조르게 되는 등 도욱이 유리를 키우는 것은 꽤나 어려운 일입니다. 이것은 정도가 달라도 이 세상의 아버지들이 딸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혼란스러워하는 것과 비슷한 수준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욱은 유리의 아버지가 아니죠. 아버지의 탈을 쓰려고 하는 아저씨일 뿐. 낯선 여자아이의 성장을 마주하는 아저씨의 고뇌에서 이 작품은 조금 더 내밀하고 잔혹한 이야기가 더해집니다. 오수민, 유리의 엄마의 이름. 도욱은 고등학생 시절 그녀를 짝사랑하고 있었습니다. 수민은 어떤 이유에선지 고등학교를 1년 유급했지만 나는 어른이 빨리 되고 싶어 라는 분위기를 풀풀 풍기는 어른의 세계로 빨리 건너오고 싶어하는 여학생이었죠. 그런 그녀는 도욱을 만나면서 가끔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녀는 내심 도욱이 자신을 좋아하는 것을 눈치채지만 딱히 그녀가 먼저 다가갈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그녀가 접근하는 것은 학교의 미술선생님, 예술가의 자아를 위해 모델을 구하던 그가 수민에게 모델이 되어달라고 제안하고, 수민은 어른도 별것 아니네 라는 표정으로 그 제안을 수락하게 되고 사랑해요 선생님. 두 사람에게는 아이가 생깁니다. 아이의 아버지 미술 선생님은 학교에서 정직당하고 수민은 애초에 자퇴한 학생이었죠. 자신이 임신을 했음을 도욱에게 이야기하고 나는 너무 빨리 어른이 되려고 했나봐 라며 자신에게 찾아온 아이를 감당할 수 없다고 낙태를 암시하는 말을 도욱에게 전하자 그럼 피우던 담배는 왜 끊었어요? 둘 중 하나로 확실하게 하세요. 도욱에게 돌아온 것은 걱정도 비난도 아닌 마치 자신의 일이 아니다 라는 듯한 비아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수민은 아이를 낳기로 결정하죠. 애가 애를 낳았으니까 그리 좋은 미래가 연상되진 않죠. 수민은 술집에서 일하며 스폰을 받아서 살아가고 어떻게든 유리를 키우고 있지만 여전히 도욱에게 미련을 가진 듯 행동합니다. 스폰을 해주던 사장님이 아내가 되어달라고 제안도 하죠. 하지만 이 아이까지 감당할 자신 없어. 아이는 고아원에 보내도록 해. 수민은 유리를 고아원에 보내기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내가 되어달라고 했던 스폰 사장님은 뭔가 마음이 바뀐 듯 수민을 냉혹하게 대하고 도욱에게 자신의 아이만은 맡아달라고 나를 여전히 좋아하는 감정이 남아있지 않냐고 말하다가 예전에 그것이 동정 비슷한 것이었다면 이제 당신에게 느끼는 감정은 경멸에 가까워요 라는 말을 들으며 그 제안을 거절당하게 됩니다. 뭐 그런 말을 들어도 할 말은 없는 게 수민은 스트레스 받는다고 아기였던 유리에게 담뱃불을 지지는 짓도 했거든요. 도욱은 유리를 맡아줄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 결과가 수민의 책임 회피라면 그런 짓은 하지 않겠죠. 결국 마지막에 수민은 자신에게 남은 것은 딸인 유리밖에 없다고 생각하며 고아원에 유리를 다시 데리러 가려고 하지만 마음이 급했는지 과속을 하다가 앞에 있는 승용차를 치게 되고 그렇게 유리는 어머니를 잃게 되고 아저씨를 만나게 됩니다. 아저씨 김도욱은 소녀의 성장에 그가 한때 짝사랑했던 이후에는 경멸하게 되었던 여자 오수민이 겹쳐 보이게 됩니다. 오수민과 예전에 나눴던 대화, 여자는 몇 살까지가 소녀일까? 수민의 엄마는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딸이 생리를 시작한 날이었다고. 당신이 나를 낳은 것도 가끔 믿기지 않는데 그 아이도 예전에 자신처럼 임신할 수 있는 몸이 됐다는 것을 그때 수민의 엄마는 살짝 느꼈다고 합니다. 아, 내게서 소녀가 떠났구나. 그리고 나를 꼭 닮은 다른 소녀가 지금 내 눈앞에 있구나 라고. 유리는 생리를 시작하게 되었고 도욱은 그가 짝사랑했던 여자와 꼭 닮은 다른 소녀가 눈앞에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깨달아버렸습니다. 위태롭죠? 위 이야기는 작품의 스토리를 10% 정도 정리한 내용입니다. 이 작품의 메인 키워드는 당연히 사랑과 성장 그리고 증오입니다. 위 세 가지가 각기 다른 이야기로 풀리는 것이 아닌 키워드 세 가지가 유기적으로 엮여있는 모양새죠. 유리가 성장함에 따라 유리는 아저씨에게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을 느낀 까닭에 아저씨는 유리를 피하게 되고 자신밖에 모르는 나약한 소녀에게 자신이 사랑했던 여자를 겹쳐본다는 사실에 언젠가 유리의 아버지가 아닌 다른 관계가 되어버린다면 어쩌지? 라는 공포와 그것을 어렴풋이 생각하고 있던 스스로에게 증오를 느끼고 그것을 느낄수록 도욱은 유리에게 회피적, 방어적으로 굴기 시작합니다. 유리가 납골당에 다녀왔다고 해도 더 이상 그녀를 안아주지 않겠다며 문 밖에서 며칠을 울어도 피하고 유리가 자신에 대해서 아는 것, 더 나아가서 어른의 세계에 오는 것을 극히 두려워하게 됩니다. 이런 불안정한 후견인 관계가 끝나는 유리가 20살이 되는 그 순간이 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그것이 오지 않기를 바라는 자신을 증오하지요. 유리는 오수민이라는 어머니의 그림자로 태어난 그 순간부터 애증을 받게 되는 사람입니다. 빼어난 어머니의 미모와 재능을 물려받아서 사람들에게 호감과 사랑을 사기 쉽지만 그녀가 사랑하는 남자 김도욱이 자신을 피하고 그녀를 둘러싼 모든 사람들은 진심으로 그녀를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를 해주지 않아요. 도욱이 유리에게 품은 감정이 애증이듯 유리가 품는 감정도 애증이죠. 그 양상은 반대일지라도요. 유리는 사랑을 갈구하다가 도욱이 그것을 의도적으로 회피하자 차라리 걱정, 더 나아가서 증오라도 사고 싶어하는 애정을 갈구하다가 증오를 사는 역할을 자처하게 되고 도욱은 자신을 사랑하게 되었다는 딸같이 키운 유리를 보면서 그가 사랑하고 경멸하던 그녀의 어머니처럼 유리가 어른의 세계에 잘못 발을 디딜까 걱정합니다. 하지만 대체 아저씨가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소녀가 어른이 되고 싶어하는 것에 잘 발을 디디게 해주는 조언을 어떻게 해주겠어요? 이 작품에 나오는 메인 인물은 넷이라고 했죠. 오수민이 일으킨 교통사고로 죽은 아저씨, 그의 아들인 이범이라는 소년이 있습니다. 이 소년은 그토록 사랑했던 아버지를 죽게 만든 유리의 어머니를 몹시 미워했기 때문에 유리를 미워하면서도 동시에 사랑하게 되죠. 유리 역시도 자신의 어머니가 저지른 일을 듣고 범이에게 갚을 수 없는 죄책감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가 돈을 번 것을 범이에게 주고 범이는 그런 것으로 빚을 갚을 수는 없다며 유리에게 키스를 하게 해달라고 하고 두 사람은 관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장면을 아저씨에게 들키게 되죠. 이럴 때 흔히 하는 말이 있죠. 대체 누굴 닮아서 저런 건지 원. 고등학생 때부터 발랑 까져가지고 말이에요. 도대체 소녀는 누굴 닮아가고 있을까요? 그렇게 되는 것을 경계하는 이 남자는 소녀가 가장 사랑하는 것이 자신임을 아는데 과연 어떻게 행동해야 옳은 것일까요? 사랑과 증오, 집착과 미련, 지배와 피지배 등은 명확히 딱딱 나누어 떨어질 수 없는 감정들입니다. 주변에서 보기에 유리는 완전히 도욱에게 지배당한 상태이지만 도욱은 유리의 행동을 단 하나도 컨트롤하지 못하고 있고 오히려 유리가 도욱의 행동과 감정을 이끌어내게 하기 위해서 온갖 사고를 치고 다니죠. 그녀가 의도했든 하지 않았든 말이에요. 자기 아버지인 줄도 모르고 미술가가 된 오수민의 미술 선생님을 만나러 가서 마치 그녀와 똑 닮은 행동, 모델이 되는 것을 자처한다든지 그런 아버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들었다가 김도욱의 폭로로 겨우겨우 떼어지게 된다든지 도욱이 유리에게 하는 말인 나까지 갖고 놀려고 하지마 라는 말이 이해가 될 정도로 그녀는 의도했든 의도치 않았든 사람들의 감정을 휘저고 다닙니다. 그것이 사랑인지 증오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불쾌하면서도 끊임없이 관심이 가는 무언가, 형편 좋게 애증이라고 부르는 것이 제일 적절하겠네요. 이 작품의 인물들은 모두 이런 복합적인 감정으로 묶여 있습니다. 사랑하면서도 미칠 듯이 미워하는 감정을요. 첫 단추인 오수민이라는 존재가 비틀려 있기 때문이었을까요? 그녀로 인해 파생된 모든 관계성 속에 걱정과 짜증과 분노와 기쁨이 동시에 녹아 있습니다. 사랑이란 것은 원래 나쁜 감정일지도요. 사랑을 하면 서로를 상처 입히고 싶어지는 것일까요? 혹은 서로를 상처 입히는 이유가 사랑을 갈구하기 때문일까요? 사랑하는 것도 상처 입히는 것도 싫어서 그 모든 것을 피한 주인공 도욱은 역으로 애정결핍을 가속화시켜 사랑을 요구받게 되니 이 작품에서 의도대로 풀리는 것은 하나도 없네요. 어느 쪽에 이입하지 않더라도 누군가를 상처 입히지 않고 그녀의 성장을 바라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굉장히 영리한 작품을 구사합니다. 스토리의 시작 부분 도욱의 여자친구는 모두가 공감할 법한 이야기를 이끌어내는 데 쓰여요. 다 큰 성인 남성이 어린 여자아이의 성장을 대할 때 그때 느끼는 당혹스러움을 강조하고 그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이용 브레이지어입니다. 이 이야기는 아주 넓고 포괄적으로 시작하는 것이죠. 하지만 점점 그녀의 어머니 오수민의 이야기가 전개되며 여자아이의 성장에서 오는 낯선 두려움이란 이야기가 오수민을 닮아가는 유리에서 느껴지는 익숙한 공포로 전환됩니다. 그 시점에서 복선을 회수하듯 적절히 유리의 성장을 드러내는 초경을 사건으로 엮어내고 그와 동시에 자연스럽게 도욱의 여자친구는 극에서 퇴장하죠. 여기서 더는 자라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는 장면 직후에 유리가 초경을 겪게 되는 아이러니를 보여주면서 넓은 공감대가 좁은 주제로 자연스럽게 투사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작품의 끝에 이를수록 여자아이의 성장이라는 성장물적인 이야기에서 유리와 주변을 뒤흔드는 사랑이란 감정이라는 로맨스물적인 이야기로 변모하게 되는데, 자연스럽게 후견인인 도욱과 또래인 이범에게 집중되어 굉장히 부도덕한 삼각관계네요. 그렇죠? 작품이 결말이 나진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범위 쪽으로 기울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작품에서 유일하게 관계성이 다르거든요. 도욱을 포함한 유리의 다른 모든 관계들은 애증의 대상인 유리를 바라보는 어른과 관심을 갈구해서 증오라도 사고 싶어하는 어린아이라는 똑같은 관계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약하지만 도욱에게는 그것을 사랑이라고 일컬을 정도로 강력하게 묘사되긴 하지만 결국 구조 자체는 어른에게 애정을 갈구하는 아이, 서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범이에게 향하는 감정은 다르지요. 그에게도 을의 위치에 있다고 유리는 인식하지만 다른 관계성과 달리 범이는 사랑을 갈구하는 것이 아닌 역으로 무언가를 주고 싶어하는 관계입니다. 그에게 무언가를 잃게 했다는 간접적인 죄책감 때문일지라도 범이에게는 무엇이든 주고 싶어하는 모양새를 띠죠. 어른에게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아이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주고 싶어하는 아이로 자연스럽게 성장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작품이 아마 범이 쪽으로 기울어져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이 스토리 예상이 틀렸으면 전 좆됐네요. 아무튼 이 작품은 결코 긍정적이지 않은 사랑을 다뤘습니다. 이전에 리뷰한 작품들 중 몇 가지도 사랑이 과연 선한 것인가? 라는 의문을 표했지만 이 작품만큼 사랑이란 감정을 혼돈에 빠지게 만드는 작품도 없을 것 같네요. 우리가 생각해본 사랑이란 건 그런 거잖아요. 누군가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뭐 타인을 배려하고, 하지만 이 작품에서 사랑은 나를 걱정하게 만들고 싶고 처음으로 그 대상에게 부끄러움을 느끼고 타고난 적성을 부정하게 하고 성장하는 것을 멈추게 하고 싶은 그런 오묘한 감정입니다. 사랑에는 원래 선악 같은 가치가 없는 것이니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리뷰는 더 랍스터 리뷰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